안녕하십니까. 저 세란병원 정형외과 하지센터장 박기범입니다. 오늘은 병원에서 나와서 주말에 이제 쿠킹 스튜디오를 방문했는데요. 저희 주인장이신 저희 어머님을 <laughs> 모시겠습니다.
또 집에서 가끔 이렇게 보다가 또 이렇게 같이 요리를 하려니까 좀, 좀 낯설고 그러기는 하네요. 네.
지난번에 같이 하셨던 거 영상 좀 조회수도 많이 나왔거든요.
아, 네네.
그거 보신 분들 뭐라고 하세요?
아들이요? 잘생겼다고. <laughs>
선생님은 혹시 어머니가 이종임 선생님이라는 걸 이 영상을 통해서 아는 분들이 꽤 많을 것 같은데 혹시 그런 얘기 들은 거 없으세요?
네. 그런 거는 잘 없으셨던 것 같은데요.
다시.
아, 이거 뭐라 그래. 아, 오늘은 저 어떤 요리를 준비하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에, 오늘은 이제 중복이 또 얼마 안 남아서 이제 옛부터 이제 초복, 중복, 말복 이렇게 복날에는 복다림 음식이라 그래서 삼계탕 이런 것들을 항상 우리가 이제 즐겨왔고 또 삼계탕 많이 끓여줬잖아, 또 엄마가.
네. 네.
예?
네, 그쵸.
그래서 예, 오늘은 삼계탕을 보통 이제 통 이렇게 연계로 하면은 거의 한 속에다 찹쌀을 넣으면 한 시간은 또 끓여야 찹쌀이 익고 그러는데 간단하게 드실 수 있는 그런 닭다리 삼계탕 곁들이는 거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많이 끓여주셨죠.
이 오늘은 한 이 인분 분량으로요, 닭다리를 준비를 했고, 그리고 이제 찹쌀 불린 거, 녹두 불린 거, 수삼, 밤, 대추 뭐 요것만 있으면 되고, 그리고 국물을 또 이렇게 닭비린내 덜 나고 맛있게 하려면 그냥 월계수잎, 통후추, 마늘, 대파, 그리고 여기에 황기. 이 황기는 이제 한약재지만 닭 요리할 때는 요게 들어가야 잡냄새도 없어지고 훨씬 더 국물을 깊고 이렇게 해주기 때문에 요거는 꼭 들어가는 게 좋거든.
네.
우선 이 닭다리는 여름에는 이렇게 사서 팩을 뜯으면 미끈거리기도 하고 그래요, 여름이라. 그래서 요런 거 씻을 때 그냥 물로 씻는 것보다 소금에 이렇게 주물러서 바락바락 해가지고 씻는 게 훨씬 더 위생적으로도 깨끗하고 좋으니까 요 닭다리, 응?
굵은 소금으로 해야 되나요? 굵은 소금으로 해야 되나요?
뭐 굵은 소금 해도 되고 그냥 뭐 요리할 때 쓰는 그냥 소금 써도 되니까 이렇게 특히 여름철 같은 때는 다 소금에 이렇게 조물조물해서 이렇게 씻는 게 훨씬 좋습니다.
네.
물은 아홉 컵, 일 점 팔 리터 정도 지금 넣고 뭐 한 이 리터 정도 조금 더 여유 있게 넣어도 돼요. 예. 그래서 일단 불 켜고 여기에 이제 들어가는 재료가 면보가 없으신 분들은 또 이렇게 그 다시 팩이라 그래서 파니까, 네, 여기에다가 요거를 여기, 여기에 들어가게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에 파도, 아, 그걸 넣으면 편리하지.
육수 낼 때는 이런 걸 쓰는 게,
요것만 딱 건져내면 되니까.
아, 찌꺼기가 안 남아서.
그렇지. 그 다음에 월계수잎, 그 다음에 통후추, 그 다음에 생강은 이렇게 좀 점여서 쓰면 돼. 그걸 다 넣어주면 돼. 그 다음에 이제 마늘은 그냥 이렇게 통으로 넣어도 되지만 이거를 한번 이렇게 해서 넣는 게 훨씬 더 마늘이 향이 잘 우러나니까 통으로 이렇게 할 경우에는 모르지만 이렇게 아이샤, 예. 육수 같은 거 낼 때 마늘은 이렇게 한번 두드려서 넣어주는 게 훨씬 더 잘 우러나고, 이런 거 쓰실 때도 무표백 천연 펄프로 된 거를 쓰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요거를 넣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밤, 대추, 그 다음에 통마늘. 요건 이제 수삼인데, 그래도 이제 예전에는 수삼 없을 때는 건삼을 이제 넣어서도 끓였지요. 근데 요즘에는 수삼을 말리지 않은 걸 파니까 이 수삼과 삼은 그래도 한국에서 대표적인 또 이제 건강 식재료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복날에 이렇게 닭을 삼계탕이든 백숙이든 어, 끓일 때는 항상 아까 황기도 들어갔고 수삼을 넣어서 훨씬 더 이제 몸을 보호하는 그런 의미로.
네.
이건 솔로 다 비벼서 씻었어요. 예.
어떻게 자를까요?
요거는 끝에만.
아, 여기만요?
예. 이렇게. 그래서 요 내두는 안 씁니다. 네. 예. 그래서 요것도 다 그대로 이제 넣을 거니까.
이 상태로 그냥 다 넣나요?
어, 그냥 통으로. 음.
아, 네. 아, 썰어요?
그리고 대파랑 청양고추 송송 썰어서.
네. 네.
음. 음. 이 정도는 잘 써네. 그래도 음식 자주 많이 해버릇해서. <laughs> 파 썰은 거 여기다가 담고. 음. 아들은 이렇게 말을 조조곤하게는 말은 참 잘하는데요. 묵뚝뚝한 편.
엄마가 무서워서 그래요.
<laughs> 무섭다니.
어, 야단 많이 하셨나 봐요.
<laughs> 왜 무서웠어?
아니, 엄마는 혼내진 않으셨어요.
네. 아니, 우리는 엄격했지요. 아닌 건 아니고 이거는 해서는 안 된다 그러면 그런 거는 철저하기 때문에. 지금 이제 물이 팔팔 끓고 있으니까 여기에 이제 요거를 다 넣으면 되니까 우리 아들이 한번 넣어봐요. 닭다리도 넣고, 뭐 그냥 넣어서 끓이는 거니까 넣고 싶은 거부터.
닭다리부터 넣을까요? 아니면, 아, 네. 아, 네.
음. 음, 닭다리도 넣고, 예. 예.
이건 어떻게 넣을까요? 그냥 다 넣으면 될까요?
그건 그냥 다 넣으면 돼요. 음, 이렇게. 음. 녹두가 참 맛있어요. 또 그래서 이따 죽으로도 먹을 때도. 그래서 있으면 녹두 넣으시면 더 좋아요. 예. 그리고 찹쌀도. 음.
손자 지금 좀 몇 개월이에요? 이제 좀
이제 팔 개월 좀 지났어요.
음.
그건 나중에 이유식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요. 예, 깨끗하게 끓인 거니까. 음. 요거는 삼십 분을 끓여야 됩니다. 예, 삼십 분 끓이면 이제 녹두와 찹쌀도 익고 닭도 충분히 익으니까, 네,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면 이제 담아보도록 할게요.
음, 제가 들고 있을까요?
음. 네.
음, 이제 놓으면 되고, 여기에 이제 닭다리, 네, 이렇게 해서 여기에 수삼을 하나, 대추도 하나,
넘칠 것 같아요. 이 안에 있는 들어가 있던 수삼이나 대추를 먹는 것 때문에 하는 건지 확실히.
이렇게 그 찌꺼기라든지 이런 거를 흡수를 하기 때문에 안 잡수시는 분도 있고 그래도 잡수시는 분도 있으니까 이거는 기호로 그거는 알아서 하면은 될 것 같으네.
아,
어, 그럼 이제 요거를 이제 파하고 청양고추를, 음, 그러니까 끓여도 되지만 위에 또 이렇게 뿌려서도 그것도 기호.
끓일 때 넣는 게 아니라 이렇게 따로 위에 올리는 건가요? 네. 아, 네.
그러니까 이렇게 뿌려줘야 좀 이렇게 맛깔스러워 보이니까 뭐 일부는 이렇게 하고 일부는 해도.
아, 네.
청양고추 좋아하면은 청양고추. 음. 그러면 이제 여기에 지금 닭다리 이제 두 개 남은 거,
네.
그 다음에 수삼도 있고 대추도 있고, 음, 예. 그러면 여기에 보면 이제 여기에 집에 이런 채소들, 버섯과 채소 있으면 잘게 썰어서 여기다 같이 넣어서 죽으로 끓이면 이거 이유식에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 한번 아들이 끓여봐요.
네. 아, 네. 음. 음. 아, 그렇겠네요. 네.
여기 들어가는 거는 뭐 어느 재료든지 상관없으니까. 음. 어른은 어른대로 또 이렇게 드시고, 그 다음에 또 요 국물에 이렇게 야채 넣어서 죽 끓여서 이거 아이들 이유식으로 요 재료만 있게끔 이제 한 오 분이나 뭐 한 팔 분 정도 끓여주면 되고요. 요거는 이렇게 끓였을 때 미리 조금 덜어놓은 닭육수 여기다가 붓고, 음, 닭육수에 그 다음에 요거는 간장, 양조 간장, 음, 양조 간장, 깨소금, 음, 깨소금, 마늘, 음, 다진 마늘, 고춧가루.
아, 닭육수. 아, 네. 네. 어떤 간장이죠? 양조 간장. 깨소금이고, 이거 마늘, 다진 마늘. 이렇게 많이 들어가나요?
이제 약간 매콤한 소스여서 이거는 기호에 따라서 조금 줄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아, 네.
약간 닭 한 마리 소스 같은 거.
아, 닭 한 마리 소스 같은 거죠. 예. 근데 젊은 사람들은 꽤 좋아하더라고요. 먹어보면 좋아할걸.
네, 먹어보겠습니다.
음. 근데 지금은 조금 묵지만 해서 좀 이렇게 냉장고에도 넣어두면 이게 조금 되직해져요.
네.
항상 모든 소스는.
음,
음.
소금 후추보다 더 맛있는 것 같은데요.
음. 엄마가 했잖아. <laughs>
어머님과 함께 요리를 만들어 봤고, 사실 간단하게 만드는 거라서 지금 육아에 지친 제 와이프한테도 줄 겸 우리 애기도 이유식 겸 이렇게 주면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고요. 물론 이제 정형외과적으로는 아니지만 건강적으로 단백질 섭취가 많이 뭐 뼈 건강이나 이런 거에 되게 중요한데요. 이제 꼭 여름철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보양식처럼 자주 해 드실 수 있으면은 뭐 뼈 건강이나 다른 이제 뭐 건강에도 좋으니까 이렇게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어머님 오늘도 정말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음. 아들하고 함께해서 나도 즐거웠거든.
아, 네.
<laughs>
유튜브랑 이제 레시피 보시고 한번 집에서 남편분들이 만들어 보시면 아내분들도 좋아하시고 음. 그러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